오늘도 하나님의 승리가 여러분과 가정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살아계셔서 창조도 하셨고 구원도 하셨고 또한 심판도 하시며 그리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님 이 땅에 계실 때 확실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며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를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고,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라고 예수님을 확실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6장 38절 39절입니다. 시작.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아멘. 이와 같이 하나님의 뜻은 마지막 날에 내게 주신 자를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러면 하나님의 일이 뭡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6장 28절 29절입니다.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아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것이, 이게 하나님의 일이라고 성경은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런 구원도 있고 능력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믿음이란 말을 듣는데 그 믿음이란 말에 세 가지를 말씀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믿음이라고 하는 말은 신념이라는 거죠. 이 신념은 자기 자신을 대상으로 믿는 겁니다. 그러나 이 믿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았어도 그분들은 다 이 신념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 신념으로 성공하기도 하고 이 신념으로 또 성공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밝히 말씀하시는 것은 구원은 없다는 겁니다. 두 번째, 신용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 신용이라는 것은 대상 자체가 사람과 사람 사이의 믿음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려면 신용이 있어야죠. 믿음을 깨서는 그 사람과 관계할 수가 없어요. 그 사람이 한 말에 대해서는 신임할 수 있는 그런 모든 관계는 정말 필요한 믿음이 신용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것이 있다 할지라도 성경은 구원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말씀하기를 신앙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 신앙의 대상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심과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을 신앙이라고 말씀하는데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님의 사심을 믿고 시인하면 구원도 받고 능력도 얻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 믿음에 대하여 강력한 능력이 있는 것을 말씀하죠. 마가복음 9장 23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드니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멘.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고 선포하고 계시다 이 말이죠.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이와 같은 모든 믿음이 어떤 믿음? 신념도 아니고 신용도 아니고 신앙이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르쳐 말씀하는데 이 신앙에 대한 믿음의 바탕에는 히브리서 11장 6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곧 하나님의 반드시 살아계심, 곧 생존하심을 믿어야 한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가 하신 말씀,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언약의 말씀을 믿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생존하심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그의 말씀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이것을 성경은 하나님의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믿음, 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특징이 있는데 어떤 상황이나 어떤 사건이나 어떤 어려운 상황에 처할지라도 결단코 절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붙드는 사람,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 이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일과 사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에 대하여 그를 발견할 줄 알고 또 그 가운데에 기쁨으로 이 모든 어려움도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우리가 시각의 문제도 있습니다. 불신의 사람들은 언제나 장애물과 문제만 바라보며 절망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장애물을 넘어 희망을 보는 사람, 하나님의 뜻을 볼 줄 아는 사람이라는 거지요. 문제를 보겠는가 해답을 보겠는가는 시각의 차이가 절망의 나락을 만들기도 하고 희망으로 그 사람을 이끌어가기도 하는 겁니다. 불신의 사람은 끝까지 상처와 막다른 골목에 있는 벽으로서 옴짝달싹할 수 없는 사람이지만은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내시는 길과 그 가운데에 쌓여져 있는 그러한 벽 가운데서도 뚫려 있는 창문을 발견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옹벽 같은 그러한 철옹성이라 할지라도 믿음의 리더들에게는 그 가운데에 창문같처럼 열려있는 곳을 찾을 줄 아는 사람들이고 믿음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큰 은사도 그들에게 허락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의 성령의 은사 가운데에 어떤 얘기는 믿음을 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는 강력한 믿음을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셔서 그 믿음의 큰 믿음을 유지하고 크게 사용하는 사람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큰 믿음의 사람들의 가지고 있는 마음은요, 항상 여유가 있어요. 조급하고 탈탈탈탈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긍정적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이 모든 것들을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마음적 여유도 그 안에 있거든요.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당황하지 않습니다. 그걸 극복할 수 있는 마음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충청도 사람들 참 마음에 여유가 많습니다. 그 가운데 보면은 막힌 거 어떡하죠? 돌아가면 되지요? 이럽니다. 누가 뒤에서 빵빵거리고 빨리 가라고 그러니까 내려가서 한 말이 그럽니다. 그렇게 바쁘면 어제 어제 그러시오 하는 식으로 항상 그 마음에 마음적 여유가 있고 뒤로 돌아가면 되고 막히면 그냥 가면 되는 거고 그에 대하여 너무 그렇게 발발발발 하지 않습니다. 성경에 보면 노아가 있어요. 노아는 자기 평생에 정말 하나님이 주신 사명 방주를 지으라는 말씀을 갖습니다. 그가 방주를 지으면서 이것이 될지 안 될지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그냥 순종하는 것뿐입니다. 그 가운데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뭐 상관이 없어요. 비가 오든지 어떤 일이 있든지 간에 자기는 그 가운데에 꼭 염려하거나 근심할 이유가 없이 끝없이 방주를 짓는 일을 하고 있는 것 같다 하는 거죠. 이것을 신앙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우리가 농구 선수가요, 바스켓에다가 거기다가 공을 집어 던집니다. 공이 들어갈 때도 있지만은 들어가지 않는 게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들어가지 않는다 그래서 절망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바스켓에 계속 들어갈 때까지 시도하고 도전하지 않던가. 여러분 속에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계속적으로 온다 할지라도 바스켓에 거기다가 집어넣는 공처럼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아니하고 다시 한번 일어나 다시 한번 시도하는 겁니다. 도전하는 겁니다. 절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속에 어떤 환경든지 이 모든 것에서 이겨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와 같은 믿음의 사람들을 가르쳐 말씀하고 있죠. 오늘 마가복음 9장에는 두 가지 사건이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하나는 세 제자를 데리고 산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의 변형하시고 되어진 그 광경을 목도한 세 제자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라고 하는 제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산 아래에서는 9명의 제자가 귀신 들린 아이 하나를 놓고 정말 실경이하면서 곤욕을 치르고 있는 산 위와 산 아래가 조금 대조적인 것이 있어요. 산 위에서는 예수님의 모습이 광채가 나고 거기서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시는 그 장면을 봅니다. 오죽하면은 주여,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다가 초막 셋을 지읍시다. 하나는 주를 위해서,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황홀하고 너무 감격스러워서 그런 이야기를 할 정도로 정말 감격스러운 이야기를 하지요. 근데 주께서 내려오시고 거기에 대하여 전혀 상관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이 산 아래에서는 9명의 제자가 귀신 들린 아이를 향해서 아마 그냥 소리를 지르면서 명령도 하면서 모든 경험과 체험을 다 동원해서 아마 귀신을 쫓아내려고 노력을 했을 것이라고 보는 겁니다. 예수님 내려오시니까 무리가 우왕좌왕하면서 예수님 앞으로 달려와서 예수님 앞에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마가복음 9장 15절에서 18절의 말씀을 보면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께서 그에 대하여 대답을 해주시죠. 마가복음 9장 21절 22절입니다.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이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의 대답이 뭐라고 말씀을 합니까? 그렇게 질문하신 다음에 대답을 이렇게 말씀했죠. 마가복음 9장 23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아멘. 믿으시면 아멘. 이와 같이 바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지 못한 일이 없다. 믿음이 이와 같이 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합니다. 그때 아버지는 너무나 아주 솔직한 사람이에요. 그가 절규하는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이야기합니다. 마가복음 9장 24절입니다. 시작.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바로 예수님께 나를 내가 믿습니다. 내가 믿겠습니다. 그럴 테니 내 믿음 없는 것조차도 도와달라고 절규하면서 주 앞에 막 소리 지르며 간구하는 절규의 소리가 들리죠. 결론은 이렇습니다. 마가복음 9장 25절부터 27절입니다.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결론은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명령하셔서 나오라 하시니 나왔고, 그리고 죽은 것 같지만은 손을 잡아 일으키니 그가 살아났다, 곧 다시 고침을 받고 일어섰다고 말씀을 합니다. 주님 앞에 나오면 일어섭니다. 승리할 수 있습니다. 어둠도 걷혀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에 이후에 제자들이 집에 돌아가서 집에서 어느 집에 들어가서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 우리는 어찌하여 이 일을 하지 못하였나이까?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대답이 무슨 말씀을 하셨을까요? 마가복음 9장 28절 29절입니다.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시작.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하지 않고는 안 돼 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믿으라는 겁니다. 사람을 믿으라고 자기 자신을 믿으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의 명령과 같이 이와 같이 기도 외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고 선언하신 거예요. 우리가 먼저 주의 음성에 귀를 기울였으면 좋겠어요. 주님의 명령 가운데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 마가복음 9장 19절 20절을 보면 말씀하기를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마태복음에는 패역한 세대라고 말씀했는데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심에 이에 데리고 오니 라고 말씀을 했어요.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첫 번째 주의 음성을 듣는 겁니다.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라고 말씀을 했어요. 그 아이를 내게 데려오라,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너의 문제를 내게 가지고 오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모든 문제가 있을지라도 주 앞에 가져오면 삽니다. 자, 아멘 해봅시다. 꼬인 문제 가져와야 됩니다. 묶인 문제 가져와야 됩니다. 막힌 문제 가져와야 됩니다. 가져오면 주께서 해결해 주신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와 같이 정말 힘들고 어려운 것이라 할지라도 내가 붙들고 있으면 내 문제지만은 주님께로 갖다 드리면 주님이 문제를 해결하신다 이 말이죠. 제가 어릴 적에 시냇물에 가서 한번 학교 친구들하고 시냇물에 가서 논 적이 있어요. 물속에 들어갔는데 아주 제가 볼 때는 큰데요. 그 청년 형이 하나 있는데 형은 그냥 깊은 곳에 들어가서 수영을 어찌나 잘하던지, 저는 수영을 배운 일도 없고 안 되니까 그냥 다리 위에 배꼽 있는 데까지만 이렇게 하고 그쪽으로는 가지 않았습니다. 근데 한 번은 어디서 용기가 났는지 조금 용기를 내서 깊은 곳으로 한번 들어가 봤어요.
들어가니까 점점 올라 가슴을 하는데 숨이 이게 차면서 이게 좀 그래요. 그래서 안 되겠다 해서 돌아섰는데 돌아서도 뒤로 계속 가는 겁니다. 그래서 입을 차고 막 코까지 올라오는데 얼마나 무섭던지. 그래가지고서 막 거기서 발버둥 쳐가지고 거기서 간신히 나오고 그 다음부터는 물 공포증이 생겨버린 적이 있어요. 목욕탕도 무서워. 그럴 정도로 막 그렇게 막 무서웠고 했던 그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어찌나 그렇게 그 시냇물이 컸는지 몰라요. 근데 나중에 성장한 다음에 그 곁을 지나가게 됐는데 갔더니 또랑이더라고요. 또랑인데 어릴 적에는 왜 그렇게 커 보이는지 몰라요. 제가 어렸을 적에는 아산과 천안이 여기를 온양을 왔다 갔다 하는 그 다리 중에서 봉강교 다리라는 게 있었습니다. 봉강교 다리가 있는데 그 다리가 이제 그 아주 지금은 저쪽으로 구식이 돼버렸죠. 새로 난 다리가 크게 났지만은 그때는 작은 다리인데 그게 제가 듣기로는 한국에서 제일 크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그 다리가 한국에서 제일 긴 다리라고 생각하고 했는데 나중에 커서 가보니까 왜 그렇게 작은지 몰라요. 서울에 갔더니 한강 보니까 이건 될 것도 아니더라고요. 이와 같은 것을 보니까 작았을 때에 다리조차도 어렸을 적에는 그게 커 보여도 성장한 다음에 보니까 그게 작더라 하는 겁니다. 어렸을 때에 친구 집에 갔는데요. 친구 집에 갔을 때 보니까 법당이더라고요. 들어갔는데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그 친구 집에 놀러 오라도 안 갔습니다. 근데 교회 가면 왜 그렇게 기쁨이 있고 그 속에 평안이 있는지 몰라요. 어떤 목사님이 동네에 교회가 섰는데, 교회가 그런데 막 짓는데 이만한 큰 집을 짓는 사람이 없는데 여기 누가 사느냐고 물었더니 하는 말이 여기 하나님이 사셔 라고 그 일하는 목수분이 얘기하더래요. 하나님은 부자인 모양이로구나, 이 큰 집에서 사는 거 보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거기서 교회를 다니면서 거기서 꿈을 키우고 거기서 주님을 만나고 거기서 그래서 그 후에 목사님이 됐습니다. 목사가 된 다음에 고향 교회를 가봤더니 교회가 오두막 같더라는 거예요. 작은 교회인데도 어렸을 적에는 크게 보였고, 그러나 그 목사님의 고백 가운데는 그 교회가 나는 사이즈로는 작을지 몰라도 그 교회가 내 꿈을 키워준 큰 교회라고 믿는다고 고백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병이 낮고 병이 작고 한 것이 어렸을 적에 믿음이 작으면 커 보인다는 거예요. 문제가 커 보여서 보이지, 앞이 안 보이고 캄캄하고 뒤에 넘어서 있는 이런 것들이 볼 수가 없는 것으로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믿음을 키우면 그 병도 낮아지게 되어 있고 어려움도 낮아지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작으니까 그거를 이겨낼 만한 능력이 없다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아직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실상같이 우리가 현실처럼 가지고 있는 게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이 여러분 안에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가복음 9장에 있는 산 위의 사건과 산 아래의 사건이 대조적인 것처럼 여러분들이 지금 어느 형편에 처해 있느냐는 겁니다. 은혜의 동산에서 은혜를 받고 있는지 아니면은 정말 그 난간에 부딪혀서 곤욕을 치르고 있는지 여러분이 그거를 보셔야 돼요. 이 9명의 사람들은 과연 무엇을 했을까? 성경에 보니까 마가복음 9장 2절에 말씀을 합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라고 되어 있어요. 재미있는 단어가 따로라는 말입니다. 12 제자가 있는데 예수님이 베드로, 야고보, 요한만 데리고 변형하신 산으로 올라가셨고 거기서 나머지 9명의 제자들은 따로 거기에 두신 거죠. 어떻게 보면은 이 9명의 사람들이 경건 생활하고 주님이 언제 오시겠지 하고 기다리면서 경건하게 기도하며 기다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께서 기도 외에는 이런 이유가 나갈 수 없다고 하신 거 보니까, 아니 같은 밥 먹고 있으면서 왜 세 명은 차별하는 거요? 세 명은 왜 데리고 가고 우리는 여기서 데리고 가지 않고 여기서 남게 있는 거야? 왜 이러는 거야? 저러는 거야? 자기들끼리 두런두런 이야기 저런 얘기 군소리 뭐 별소리를 다 부정적인 말도 다 했겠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 침체라는 걸 여러분이 아십니까? 불평도 원망도 가지고 있는 이 부정적 마음, 그 속에 가득해 있는 자들에게 무슨 능력이 그에게 머물러 있겠느냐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를 믿기로 작정하셨다면 남탓, 원망, 불평, 부정적인 것, 이 모든 것 십자가에 매달려야 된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다 밑에 다 내려놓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들에게 대하여 이와 같이 정말 주님을 만난다면 오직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 있으려고 머물게 하려고 노력해야 할 것이다 이 말이죠. 예수님은 그 9명의 제자들을 그에 대하여 단호하게 책망하시면서 믿음이 없는 세대요, 패역한 세대요, 얼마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를 참으리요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마가복음 9장 19절입니다. 말씀하기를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요, 믿음이 없으면 구원도 없고 믿음이 없으면 능력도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분명한 하나님의 사심과 이에 대한 것을 믿지 않으면 구원이 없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구원이 없는 것처럼 그의 능력과 약속을 믿지 않으면 능력도 없다고 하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믿음 없는 세대를 가르쳐 패역한 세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아이를 고치시기 전에 그 아이의 아버지의 믿음을 고쳐주신다 이 말이죠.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 라고 하는 부정적인 마음을 고치게 하시고 그의 언어를 고쳐주신 겁니다. 여러분이 복을 얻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마음이 바뀌어져야 하고 여러분의 언어가 바뀌어져야 됩니다. 믿음이 올바로 정립되어져 나가는 복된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가 믿음의 거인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믿음의 용장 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골리앗은 육체적인 거인은 됐다 할지라도 영적 거인은 아닙니다. 다윗은 육체적인 것, 그 몸은 작을지 몰라도 믿음의 거인이라는 거지요. 아무리 앞에 골리앗이 있다 할지라도 그에 대하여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담대하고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강력한 능력이 그 안에 있더라는 거지요. 오늘 이 9명의 제자처럼 주님 앞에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왜 안 되는 겁니까? 우리는 왜 이 고난과 시련을 극복하지 못하는 겁니까? 왜 우리가 안 되지요? 물론 하나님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뜻 가운데는 어떤 때는 그 길이 선할지라도 막으실 수 있고 여시는 길이 따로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길은 막으시고 이 길을 여시기 위하여 막으실 수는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가고 있는 그 모든 길에 영적 방해가 있고 하는 이러한 일들에 대하여서는 성경은 다시 재해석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 가운데는 마태복음 17장 20절과 마가복음 9장 29절입니다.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 믿음이 작기 때문이고 기도하지 않아서 그래 라고 하는 주님의 해답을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합시다. 믿으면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는 하지 않으면 불가능하다, 이 얘기입니다. 믿음이 있지만 기도하지 않으면 이 모든 것이 불가능하다. 믿지 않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안 되는 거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적은 것과 기도하지 않는 것은 동등한 단어를 쓰고 있다고 그래요. 믿음이 적은 것과 기도하지 않는 것은 동등한 단어이라는 거죠. 믿음이 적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는 것이고, 기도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안 믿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는 것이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만약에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다면 그분의 도움을 구할 것이고, 우리가 그분의 도움을 구한다고 하는 자체는 그분이 살아계심을 믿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 두 가지가 같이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이사야서 43장 19절에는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큰 일을 행하시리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가운데 왜 성도들은 하나님의 믿음에 대하여 적은 믿음일까, 기도하지 아니할까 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향하여 용사가 되기를 원하고 장부가 되기를 원하고 용장 되기를 원하고 거인 되기를 원하시는데 그 가운데에 이 믿음이 작은 연고로 움직일 만한 능력이 없다 하는 거죠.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가복음 11장 22절 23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이게 하나님의 믿음이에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이렇게 됐죠. 믿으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라. 하나님의 사심을 믿으라. 하나님의 믿음을 가져라. 그리하면 산도 옮겨질 것이고 믿는 대로 그대로 되리라 하는 말씀이야. 여러분, 믿으면 산도 옮겨집니다. 홍해도 건널 수 있습니다. 달이 해가 중천에 머물를 수 있고요. 여리고 성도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도 여리고 성을 무너뜨릴 수 있다고 하는 그러한 확신이 없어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벽을 향하여 성을 향하여 외치는 순간에 여리고 성이 무너졌죠. 성지순례를 가보게 되면은 가이드하는 목사님이 그를 설명해 줍니다. 모든 성이 무너질 때는 밖에서 안으로 무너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밖에서 안으로 밀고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리고 성만큼은 반대로 넘어졌다는 거예요. 어떻게 안에서 바깥으로 넘어질 수 있냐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셔야 한다는 거죠. 사람에 의하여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여리고 성을 무너뜨리는 그분의 능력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도전을 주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교회와 천국의 차이점이라는 겁니다. 오늘날 교회에 연결되어져 있는 우리가 돌아갈 영원한 나라가 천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생각을 바로 잡아야 할 것이 있어요. 교회는 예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죄인도 올 것이고 병든 자로 올 것이고 연약한 자들도 올 것이고 다 올 수 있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러나 천국은 아무나 가지 않습니다. 천국은 이긴 자만 갈 수 있습니다. 승리한 자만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냥 놓고 이렇게 저렇게 나는 가난합니다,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뭐 그러니까 가겠죠. 부자가 천국 못 가니까 가난한 자는 가겠죠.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한 자격을 갖추지 않으면 교회는 아무나 모든 자격 없어도 오기만 하면 그들에게 은혜를 주시겠다고 하는 기회를 열어놓으셨지만은 천국은 다 가는 것이 아니라 자격을 갖춰야 한다는 거예요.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더라도 이기는 자에게 이기는 자에게 이기는 자에게 말씀했어요. 이기는 자에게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하리라. 생명의 관을 주리라. 이기는 자에게 감추었던 만나를 먹게 하리라. 이기는 자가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가 있으리라. 새벽별을 주리라. 흰옷을 입게 하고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할 것이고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리라. 이 모든 것이 이기는 자에 대한 자격 조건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냥 부족한 듯 해가면서 소극적인 믿음 갖지 말고요, 여러분 강력한 믿음의 능력이 있는 복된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의 능력에 대하여 세 가지를 말씀을 했어요. 성경의 누가복음 1장 37절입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뭐는 말씀은, 대저 하나님의 모든 뭐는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가복음 9장 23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어떤 자에게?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29절입니다. 말씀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여러분 이 세 가지의 오늘 그 능력을 여러분 소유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있어요. 바로 우리의 믿음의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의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다 하나님의 믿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끝까지 말씀으로 이기고 기도로 이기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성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믿음, 큰 믿음 갖겠습니다. 병이 커 보이는 건 믿음이 작아서 그렇습니다.